안녕하십니까, 국일중기 박진홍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니찌유 입식지게차 1.8톤이고요. 3단에 4.5m까지 올라가는 리치지게차, 입식지게차입니다. 일단 가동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프트. 자, 틸트, 리치. 자, 주행해보겠습니다. 자, 전부 가동하는데 이상 없고요. 라이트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라이트도 이상 없습니다. 크락션 잘 나오고요. 자, 여러분, 이 지게차 이번에 좀 특가로 한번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뭐 매번 저렴하게 판매하고는 있지만 이번에는 이유가 있어요. 사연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원래 1.8톤에 6.5m까지 올라가는 마스트였어요. 그런데 마스트가 파손이 있었습니다. 어떤 기둥에 마스트가 박아가지고 밑에 축대가 휘어지면서 마스트를 버리고 그냥 저희가 갖고 있는 낮은 마스트를 껴드렸어요. 그래서 원래 6.5m 비싸죠. 차 당일 비싸게 주고 샀지만 이런 것들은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쓰시라고 그냥 저가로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격을 알려드리기 전에 차 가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 차량 컨디션 한번 봐야 되겠죠. 제가 미리 점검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앞쪽부터 보시면요. 자, 앞 타이어가 영상 속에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꽤나 데미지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앞 타이어를 전체 다 신품으로 교체해 드릴 거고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저희가 어느 정도 점검을 마친 상태에서 보니까 타이어가 거의 신품과 같습니다. 요거는 고무 타이어이기 때문에 가운데 세 줄 있는 게 정상입니다. 네, 그래서 이 차 연식은 2014년식, 그러니까 11년 정도, 12년 정도 흐른 상태인데 앞 타이어는 제가 신품으로 교체해 드릴 거고 뒤에는 사실 이미 교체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소모품 들어가실 거 없을 것 같고요. 여러분, 지게차 제가 맨날 맨날 얘기하지만 절대 빠뜨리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뭐죠? 배터리예요. 배터리. 배터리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배터리 좋네요. 배터리가 세방전지 로켓 브랜드 2022년식 12월 22일. 되게 좋습니다. <laughs> 날짜도 좋네요. 12월 22일산이고요. 연식이 중요한가요? 연식보다는 역시 부하전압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전압 48V고요. 현재 배터리 4칸 남아 있습니다. 스위트 당겨 볼게요. 38V. 자, 한 번 더. 자, 기준전압 한번 빨아먹고 다시 해볼게요. 네, 38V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동시간은 9938시간이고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마스트를 교체했기 때문에 마스트의 높이가 6.5m가 아니라 4.5m라는 거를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되고요. 1.8톤까지 들 수 있고, 배터리 2022년식이지만 부하전압이 38V까지 떨어집니다. 뭐 물론 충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낙차폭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완전 A급 판정을 내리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B급 판정, 연속 사용시간 3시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가격 궁금하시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흔히 아는 트랜스 타입의 충전식이 아니라 외장형 충전기를 설치를 해드려야 돼요. 외장형 충전기가 뭐냐면은 배터리 잭에다가 직접 꽂거나 옆에서 꽂는 타입인데, 얘는 다행히 편리하게 옆에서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장형 충전기까지 세트로 저희가 드리는 조건으로 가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세 별도, 운반비 무상, 충전장치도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요. 앞타이어 신품으로 교체해 드릴 겁니다. 무상 AS는 마스트 갈았으니까 혹시 누유나 이런 어떤 문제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AS 기간은 3개월 정도로 책정해 드릴 거고요. 판매 가격은 750만원에 부가세 별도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다른 장비가 필요하신 분들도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고 정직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